안녕하세요, 육 학년 여러분. 오늘은 육 학년 이 학기 사 단원 비례식과 비례배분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교과서는 팔십육에서 팔십칠 쪽이에요. 오늘은 얼마나 알고 있나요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교과서 팔십육 쪽 문제 일 번입니다. 비의 성질을 이용하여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비의 성질 중에 전항과 후항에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눠도 비율은 같다라는 것이 있죠. 그 성질을 이용할 거예요. 삼 대 십오의 비를 보면 네모 대 삼십이 되었잖아요. 비의 성질에 의해서 전항과 후항의 같은 수를 곱해도 비율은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 이 부분과 이 부분에 곱하는 수는 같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십오가 삼십이 되려면 곱하기 몇을 해야 하죠? 곱하기 이를 해야 하죠. 그러면 당연히 곱하기 이가 되어야 하고 이를 계산하면 육이 나오니까 비는 육 대 삼십이 되는 것입니다. 옆에를 볼까요? 칠십이 대 사십오가 팔 대 네모가 되었으니 똑같은 수로 나눠야겠죠? 그런데 여기 보면 칠십이가 팔이 되었으니까 몇으로 나눠야 할까요? 나누기 구를 해야 합니다. 그럼 당연히 사십오 나누기 구를 해야 하고 계산하면 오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비는 팔 대 오가 됩니다. 문제 이 번입니다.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어 보세요. 영 점 육 대 영 점 팔을 계산하려고 합니다. 우선은 자연수의 비로 만들어 주려면 전항과 후항에 곱하기 십을 하면 되겠죠? 전항과 후항에 곱하기 십을 하면 육 대 팔이 되고, 간단한 자연수로 만들어주기 위해 육과 팔의 최대 공약수로 나누기를 해주면 삼 대 사가 됩니다. 육십삼 대 팔십일을 볼까요? 육십삼 대 팔십일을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만들어주려면 육십삼과 팔십일의 최대 공약수로 나눠주면 되겠죠? 최대 공약수인 구로 나눠주면 칠 대 구가 됩니다. 사분의 일 대 오분의 삼은 분수 형태니까 자연수로 바꾸기 위해서는 분모 사와 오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주면 되겠죠? 최소 공배수 이십을 곱해주면 오 대 십이가 나옵니다. 영 점 사 대 삼분의 이는 소수를 분수로 바꿔주거나 분수를 소수로 바꿔서 다시 자연수로 바꿔줘야 합니다. 분수가 삼분의 이이니까 소수를 분수로 바꿔주는 게 편하겠죠? 바꿔주면 십분의 사 대 삼분의 이, 십과 삼의 최소 공배수인 삼십을 곱해주면 십이 대 이십. 애초에 십분의 사가 기약분수가 아니었기 때문에 아직 나눠져야 할 부분이 남아있습니다. 십이와 이십의 최대 공약수인 사로 나눠주면 삼 대 오가 나오죠. 문제 삼 번입니다. 슬기네 모둠에서 미술 시간에 팔찌를 만들려고 합니다. 학생 수와 필요한 구슬수의 비율을 비교하여 비례식을 세어보세요.
표를 완성해 볼까요? 학생 수 한 명일 때 빨간색 구슬이 네 개, 노란색 구슬이 일곱 개죠. 학생 수 두 명일 때 빨간색 구슬이 여덟 개, 노란색 구슬이 열네 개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동일한 비율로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학생 수가 세 명이 되면 학생 수가 한 명일 때보다 세 배가 된 것이기 때문에 빨간색 구슬도 열두 개, 세 배가 늘어나고 노란색 구슬도 스물한 개, 세 배가 늘어나게 됩니다. 학생 수가 네 명이 되면 빨간색 구슬이 열여섯 개, 노란색 구슬이 스물여덟 개가 되죠. 표를 보고 비례식을 세워보세요. 비례식을 세우려면 비를 만들어야 하는데요. 표를 이용하여 만들 수 있는 비는 많이 있습니다. 학생 수 대 빨간색 구슬, 학생 수 대 노란색 구슬, 학생 수 대 빨간색 구슬 더하기 노란색 구슬, 빨간색 구슬 대 노란색 구슬 등 많이 있습니다. 다양한 비들이 있고 이를 활용해 비례식을 만들면 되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같은 형태의 비로 비례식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무슨 이야기냐 하면 예를 들어 학생 수 대 빨간색 구슬을 이용하여 비례식을 만들면 학생 수 대 빨간색 구슬은 학생 수 대 빨간색 구슬로 만들어야 합니다. 등호를 사이에 두고 양변의 비의 형태가 같아야 한다는 거죠. 만약에 학생 수 대 빨간색 구슬은 학생 수 대 노란색 구슬로 만들면 등호 양변이 같은 비를 나타낸 게 아니기 때문에 비례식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같은 형태의 비로만 비례식을 만들 수 있는 예는 일 대 사는 이 대 팔이 있습니다. 이 비례식은 학생 수 대 빨간색 구슬은 학생 수 대 빨간색 구슬로 만들어진 비례식이죠. 물론 이것 말고도 굉장히 많은 비례식이 있습니다. 다른 비례식들은 직접 만들어 보세요. 교과서 팔십칠 쪽 문제 사 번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칠 대 오는 삼십오 대 네모를 볼까요? 네모를 구해야 하니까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하면 되겠네요. 비례식의 성질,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같다. 그것을 이용하면 오 곱하기 삼십오는 칠 곱하기 네모, 이를 계산하면 네모는 이십오가 나오죠. 그래서 칠 대 오는 삼십오 대 이십오가 되겠습니다. 십이 대 삼은 네모 대 일을 볼까요? 역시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하면 삼 곱하기 네모는 십이가 나오죠. 이를 계산하면 네모는 사가 나와요. 그래서 십이 대 삼은 사 대 일로 비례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구 대 네모는 이십칠 대 이십사를 볼까요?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하면 구 곱하기 이십사는 이십칠 곱하기 네모로 쓸 수가 있고 이를 계산하면 네모는 팔이 나옵니다. 그래서 구 대 팔은 이십칠 대 이십사가 되죠. 네모 대 삼십육은 사 대 구를 볼까요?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식을 쓰면 네모 곱하기 구는 삼십육 곱하기 사로 쓸 수가 있고 이를 계산하면 네모는 십육이 나옵니다. 그래서 십육 대 삼십육은 사 대 구로 쓸 수가 있죠. 문제 오 번입니다. 연수는 과일 가게에 귤을 사러 갔습니다. 연수가 만 원을 가지고 있다면 귤을 몇 개 살 수 있는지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구해보세요. 교과서 아래 그림을 보면 귤의 가격이 나와 있죠. 귤이 열 개에 사천 원이라고 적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면 귤 열 개에 사천 원이고 연수가 만 원을 가지고 있다 라고 정리할 수 있죠. 만 원을 가지고 귤을 몇 개 살 수 있는지 구해보라고 했죠. 이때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하라고도 했고요. 우선 해야 할 일은 주어진 조건으로 비를 만드는 것입니다. 만들기 좋은 조건이 하나 있죠. 귤 열 개에 사천 원. 이걸 가지고 비를 만들면 십 대 사천으로 만들 수 있고 이 비는 귤의 수 대 귤의 가격이 되겠죠. 이를 이용해서 연수가 만 원을 가지고 있을 때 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비를 만들어 보면 네모 대 만 원으로 만들 수가 있고요. 역시 귤의 수 대 귤의 가격이 되겠습니다. 비의 전항과 우항이 같은 형태니까 비례식으로 만들 수가 있고 비례식으로 만들면 십 대 사천은 네모 대 만. 비례식의 성질 때문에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으니까 사천 곱하기 네모는 만 곱하기 십으로 식을 세울 수가 있고요. 이를 계산하면 네모는 이십오가 나옵니다. 그래서 만 원으로 살 수 있는 귤의 개수는 스물다섯 개가 되는 거죠. 문제 육 번입니다. 텃밭에서 수확한 배추 육십삼 포기를 가족수에 따라 나눠주려고 합니다. 지인의 가족은 네 명, 준기네 가족은 다섯 명이라면 배추를 몇 포기씩 나누어 주어야 할지 구해보세요. 정리하면 총 배추의 수는 육십삼 포기고 지인의 가족이 네 명, 준기네 가족 다섯 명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각 가족에게 몇 포기씩 나누어 주어야 하나요? 전체 배추 육십삼 포기를 가족수에 따라 나누어 줘야 하니까 우선 지인의 가족과 준기네 가족의 비를 구해보면 사 대 오로 쓸 수가 있죠. 전체 배추 육십삼 포기를 사 대 오의 비로 나누어 주는 것, 다시 말해 배분하는 것, 이것이 무엇이죠? 비례 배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비례 배분으로 해결하면 됩니다. 그러면 먼저 지인의 가족에게 나눠줄 배추를 구해보면 육십삼 곱하기 사 더하기 오분의 사는 육십삼 곱하기 구분의 사가 되고 이를 계산하면 스물여덟 포기가 나오죠. 준기네 가족에게 나눠줄 배추를 구해보면 배추 육십삼 포기 곱하기 사 더하기 오분의 오는 육십삼 곱하기 구분의 오로 쓸 수 있고 이를 계산하면 삼십오 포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혜네 가족은 이십팔 포기, 준기네 가족은 삼십오 포기를 받으면 되죠. 다음 시간에는 새로운 단원이죠. 원의 넓이 첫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